한화그룹이 2030년 글로벌 10대 방산사업체로 진입한다는 청사진을 제시하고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화그룹은 지상, 해양, 전술체계 등 영역을 아우르는 방산사업 확대에 따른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한화가 글로벌 10대 방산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지상 위주의 매출에서 탈피해 우주 영역으로 확장이 필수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다만 한화그룹의 항공우주사업은 아직 걸음마 단계로 향후 적극적인 인수합병을 통해 우주사업을 성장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주사업은 사업 규모가 커 매출 외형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고난이도 기술을 요구하기 때문에 높은 수익성으로 이어집니다. 현재 세계 방산업체 순위 1위, 3위를 차지하고 있는 록히드 마틴과 노스롭 그루먼은 모두 우주사업 매출 비중이 높습니다. 한화의 우주사업은 미국 방산기업에 비하면 아직 초기라는 평가입니다. 한화그룹은 한화에어로를 중심으로 우주발사체 및 인공위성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데, 한화에어로는 2021년 지분 20%를 취득한 쎄트렉아이를 통해 항공우주 매출을 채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쎄트렉아이의 매출 성장률은 지상방산 분야를 따라가지 못할 것으로 전망되고 쎄트렉아이 중심의 우주사업 비중이 장래에 더 축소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직 가시적인 항공우주 투자 성과는 나오지 않은 상태로 특성상 우주사업 확장을 위해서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게 업계의 중론입니다.